안녕하십니까. 저는 농업기술센터 치유농업팀장 김대환입니다. 오늘 만나서 반갑고요. 지금 여름철에 이제 벼농사 고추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생체 리듬이 있어요. 그래서 아침에 해가 뜨고 저녁에 해가 지는 거를 정확하게 계산합니다.
칠월 이십구일, 칠월 삼십일일 정도에 주시면 되고요.
다들 한 오월 이십팔 일 이쪽 저쪽으로 아마 이양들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당장 해주셔야 되는 거는 뭐냐면 중간 물떼기를 해주셔야 돼요.
비료도 더 많이 주셔야 돼요. 확실히 비료를 많이 줘야 고추가 크게 달리거든요.
올 한 해 장마랑 무더위 아무 일 없이 이제 잘 넘어가길 기원하고 올 한 해도 풍년농사 되도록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여름철 농업인 현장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